냄새는 많이 풍기에. <laughs> 이쁘잖아 지금 나. 이마에 안 돼요 언니들? 예. <laughs> 그래. 조끼 안 사면 난리 나요 언니들. 집에 데리고 갈 게 천지백깔이라 지금. <laughs> 딴 사람 같네. 머리 일대구로 예. 예. 예, 머리 일대구로 이래 다 막 섹시하잖아 지금. 언니는 안 섹시해 지금. 가방은 48,000원이에요. 예, 섹시하게 어필하는 게라카이 지금. <laughs> 아니 그래 이마에 안, 상점료 이마에 안 돼? <laughs> 자, 너무 많이 남겼나? 와예. 그래 섹시하잖아. 가방 예쁜데. <laughs>